하늘나라는 자신의 포도밭에서 일할 일꾼을 찾으려고 아침 일찍 나간 주인과 같다.
그는 일꾼들에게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하고 그 일꾼들을 포도밭으로 보냈다.
주인이 오전 아홉 시쯤에 다시 시장에 나갔다가 거기서 빈둥거리며 서 있는 몇몇의 사람을 보았다.
주인이 그 사람들에게 말했다. 당신들도 포도밭에 가서 일하시오. 적당한 품삯을 주겠소. 그러자 그들은 포도밭으로 갔다. <laughs> 왜?
아, 이 사람이 다시 낮 열두 시와 오후 세 시쯤에 나갔다. 그리고 똑같이 말했다.
또 오후 다섯 시쯤에도 시장에 나가 또 다른 사람들이 거리에 서 있는 것을 보고 물었다. 왜 당신들은 하루 종일 빈둥거리며 서 있습니까?
그들이 대답했다. 아무도 우리에게 일자리를 주지 않습니다. 주인이 그들에게 말했다. 당신들도 나의 포도밭에 가시오.
저녁이 되자 포도밭 주인이 관리인에게 말했다. 일꾼들을 불러 마지막에 온 사람부터 맨 처음에 왔던 사람까지 품삯을 주어라.
오후 다섯 시에 고용된 일꾼들이 와서 각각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이제 맨 처음에 고용됐던 일꾼이 왔다. 그들은 더 많은 품삯을 받게 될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그러자 그들은 포도밭 주인에게 불평을 하였다. <clears throat>
저 사람들은 겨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하루 종일 뙤, 뙤약볕, 뙤약볕 앞에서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취급해 주시는군요.
그러자 포도밭 주인이 말했다. 친구여, 난 당신에게 잘못한 것이 없소. 당신들은 한 데나리온을 받기로 나와 약속하지 않았소?
당신 것이나 가지고 돌아가시오. 난 나중 사람들에게도 당신과 똑같이 주고 싶소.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무슨 잘못이오? 내가 자비로운 사람이라서 당신의 눈에 거슬리시오?
그러므로 꼴찌가 첫째가 되고 첫째가 꼴찌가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열두 명의 제자만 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가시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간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고 그들은 인자에게 사형죄를 씌울 것이다.
그들은 인자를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 비웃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러나 삼 일째 되는 날에 인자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들을 데리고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 여자는 예수님께 절하고 간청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어머니가 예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나라에서 제 한 아들은 주님의 오른쪽에 또 다른 한 명은 주님의 왼쪽에 앉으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다. <laughs> 내가 마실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예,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잔을 너희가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누구를 앉힐 것인지 결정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다. 그 자리는 내 아버지께서 미리 정하신 사람들의 것이다.
다른, 다른 열 명의 제자들이 이것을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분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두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이방 사람의 통치자들은 다른 사람이 주인이 되려고 한다는 것을 너희가 안다. 그 고관들은 사람들에게 권력을 행사한다.
그러나 너희는 저희들과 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너희 중에서 높아지려면 먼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만일 누구든지 너희 가운데서 첫째가 되려면 너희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주려고 왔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를 어? 잠깐만, 오늘 약 안 먹었지?
응?
어, 어, 중지.
이거, 이거 아직도 젖어 있는데 뭐.
오빠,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를 떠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보지 못한 사람 두 명이 길가에 앉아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신 소리를 듣고 외쳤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윗의 아들이시여.
사람들이 그들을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더욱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이시여.
예수님께서 가던 길을 멈추시더니 그 사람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주님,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눈을 만지셨습니다. 그 즉시 그들은 시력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게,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시다가 올리브 산기슭에 있는 벳바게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두 명의 제자들을 마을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들어가거라. 그러면 당나귀 한 마리가 새끼와 함께 묶여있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그 당나귀를 풀어서 나에게 가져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거든 주님이 필요하시답니다 라고 하여라. 그러면 즉시 내어줄 것이다.
이것은 예언자가 말한 것을 이루, 이루시, 이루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시온의 딸에게 말하여라. 보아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겸손하여 당나귀를 탔는데 어린 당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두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께 지시하신 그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당나귀와 그 새끼를 데리고 와서 그 등에 자, 그 등에 자기들 옷을 깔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위에 앉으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옷을 벗어 길에 깔았고 나뭇가지를 잘라 똑같이 했습니다.
예수님의 앞뒤에서 따라가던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아들에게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복되도다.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 때 온 도시는 흥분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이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은 갈릴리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는 예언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사고 파는 사람들을 모두 내쫓으시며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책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불릴 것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는 오히려 강도의 소굴로 바꾸어 버렸다.
성전에서 보지 못하는 사람들과 다리를 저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과 다윗의 자손에게 호산나라고 외치는 아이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이 어린애들이 말하는 것이 들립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너희는 성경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어린아이, 어린이와 젖먹이들의 입으로 찬양을 준비하셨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베다니라는 마을로 가셔서 거기서 밤을 보내셨습니다.
아침이 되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실 때 몹시 시장하셨습니다.
마침 길 옆에 있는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보시고 나무 곁으로 다가섰습니다. 그러나 그 나무에는 잎사귀만 있을 뿐 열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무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즉시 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이것을 본 제자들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무화과나무가 그렇게 빨리 말라버렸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너희가 만일 의심을 하지 않고 믿기만 한다면 내가 이 나무에게 한 것을 너희도 할 수 있다. 그뿐 아니라 이 산덤, 산더러 산아 들려서 바다에 떨어져라 라고 하면 그 이것 역시 그대로 될 것이다.
너희가 믿고 기도로 구하는 것은 모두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오셔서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와서 물었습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나도 너희들에게 한 가지를 묻겠다. 만일 나에게 대답한다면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해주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